안녕하세요. 타로읽어주는 언니 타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12월에 만나게 될 그 사람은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각 카드별 위에 번호가 올려져 있죠. 끌리는 카드가 있다면 마음을 가다듬고 그 위에 얹어져 있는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드릴게요. 5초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다 고르셨나요? 만약 시간이 부족해서 못 고르셨다면 멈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리플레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번부터 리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선택하신 분 12월에 만나게 될 그 사람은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1번 선택하신 분부터 어디서 만나게 될지 한번 스토리를 한번 볼까요? 이거 세븐컵, 이거는 과거를 나타내주고 있는 그 위치 카드인데요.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서 어떤 걸 먼저 해야 할지 선택의 혼란을 좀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많은 생각 중에는 이성에 관해서 생각만 하지 말고 좀 행동으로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 중이기는 하나 빠른 솔루션을 불가능하다는 상황이라는 건데요. 갈등을 해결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움직이지 않는 것, 움직이지 않고 앉아 있잖아요. 행동을 좀 중단하고 타협점을 찾으려면 이제 시간이 필요하므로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전문성을 요하는 작업에 온 정신을 다 쏟고 몰두함으로써 경제력을 좀 갖추겠지만 체력과 인내 그 한계로 인해서 휴식이 좀 필요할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그로 인해서 뭐 학교나 직장, 뭐 힐링센터라든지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곳, 뭐 삶도 좋아요, 등산. 그런데 산악회에 나가보시는 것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산악회라든지 뭐 이런 데서 좀 마음을 안정시켜 줄 수 있는 곳, 그런 데서 12월에 그 사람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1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번 선택하신 분 먼저 스토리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12월에 만나게 될 사람, 그 사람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2번 선택하신 분의 스토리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면 젖소를 이렇게 묶어놓고 단두대에 칼로 내리치려고 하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과거를 나타내주고 있는 그런 자리의 카드예요. 이거는 뭐냐면 좀 자기가 헌신했었던 과거에서 변화를 좀 꿈꾸던 모습으로 보여지는 카드예요. 좀 제가 이게 리딩을 좀 순환시켜서 좀 하겠습니다. 좀 안 좋게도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불명예스러운 탐욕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나타내주고 있는데, 자만심이 너무 지나치게 크다는 얘기예요. 자신의 이익이 우선이고 또 손해보기를 또 싫어하니까 하물며 거친 말로 주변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날선 얘기도 좀 잘해요. 좀 자칫 잘못 들으면 언해 폭행일 수도 있는데 이제 폭언도 잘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꼼수쟁이라 말도 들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런 자신을 본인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를. 직관력이 워낙 뛰어나거든요. 그리고 지혜로운 처세술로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는가를 벌써 학습을 통해서 통달을 했기에 이제 본인의 야망을 드러내지 않고 좀 일에 관련된 새로운 계획을 좀 구상하긴 하고 또 타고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또한 기도로서 내적 갈등이 있을 때마다 기도로서 좀 참회 또 이렇게 하면서 잘 자기의 그 포장을 아주 잘하는, 능수능란하게 잘 하시는 그런 분인 걸로 보여져요. 좋게 말하면 자기 관리를 잘하는 거죠. 자기의 장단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장단점을 잘 컨트롤하면서 잘 이렇게 자기 인생을 자기가 욕심을 좀 이상이 높잖아요. 그 이상을 향해서 잘 컨트롤을 해가면서 지내고 있는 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 이성을 만나야 되잖아요. 어디서 만나게 될지.
어쨌든 기도를 이제 좀 해야 돼요. 그리고 기도를 한다고도 나와 있기 때문에 만날 가능성이 높은 장소가 어디냐면 교회나 성당 아니면 사찰이라든지, 즉 한마디로 얘기해서 예배당 참여할 수 있는, 기도로서 참여할 수 있는 곳, 그런 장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또 내지는 교육장이라든지 아니면 수련 단련하는 수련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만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선택하신 분, 그럼 여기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번 선택하신 분, 12월에 만나게 될 그 사람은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함께하고 있죠. 먼저 3번 선택하신 분의 스토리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꾸로 매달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뒷짐지고 여유로운 자세를 취하고 힘들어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명상을 함으로써 좀 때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볼 수 있어요. 과거에는. 지금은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본능적인 유혹에 넘어가기 쉽기 때문에 감당하기 힘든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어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지 않나 싶네요. 둘의 관계에서 정체기를 맞이했거나 세속적이지 않고 물질적인 욕심에서 벗어나려면 내면의 지혜를 발휘해서 성찰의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잠시 현실에서 벗어나서 충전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을 거라 조언해드리고 싶네요. 이게 보면 태양이 이렇게 떴어요. 그림에 나타나는 분위기처럼 앞날의 비전 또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물질적인 부분에서도 흡족한 시기가 올 거란 건데요. 친구 같은 상대가 인연이 닿을 수도 있고 경제력이나 연애관도 비슷한 이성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이게 두 개가 또 나란히 떴죠. 그 이성을 어디서 만나겠나. 그 사람은 12월에 만나게 될 그 사람은요, 축제장이나 박람회 아니면 경기장, 다이나믹하고 정열을 발산하는 그런 곳에서 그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참고하시고 잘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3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4번 선택하신 분, 12월에 만나게 될 그 사람은 어디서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스토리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카드가 이렇게 4번 선택하신 분한테 떠 있는데요. 4번 선택하신 분은 품위 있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던 과거가 있거나 아니면 지금 본인이 기품 있는 그런 여인이 아닐까 싶네요.
충성심을 나타내주고 있는 뭐 이런 그 사람의 친구 같은 존재, 예, 걔가 이렇게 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정직하고 지속적인 연애를 추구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4번 선택하신 분이 변치 않는 사랑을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한테 충성할 수 있는 그런 사랑, 나만 바라보고 나한테 모든 거를 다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교차로가 이렇게 떠 있네요. 뭐 이제 앞으로는 행운을 가져다 줄 선택의 시기에 다다랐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해외에서 러브레터를 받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이게 조금 그런데 이거는 만약 질병이 있다면 잘 관리하셔야 된다는 그런 암시적 카드가 떠 있으니까요. 참고해 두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듯 하네요. 어쨌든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좋아요. 본인이 굉장히 품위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품위 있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던 과거에 있었거나, 하지만 지금은 나한테 충성을 다해주는 그런 친구 같은 그런 이성을 만나고 싶다. 그런 사랑을 추구한다. 변치 않는 사랑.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에 다다랐다고 볼 수 있고요. 또 해외에서 러브레터를 받게 될 수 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질병 좀 조심하라. 그런데 장소, 바다가 보이는 곳, 또 아니면 항만이라든지 뭐 부둣가라든지 뭐 똑같은 얘기지만요. 아니면 여행사라든지 또 내지는 통신과 관련된 곳에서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4번 선택하신 분 제가 다시 한번 쭉 두 번 말씀드렸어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좋은 사람 12월에 꼭 만나시길 기원합니다. 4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번 선택하신 분 12월에 만나게 될 그 사람은 어디서 만날 수 있을지 한번 5번 선택하신 분의 스토리를 한번 볼까요? 코인, 두 개 코인이 떠 있는데 금전적인 궁핍함이 좀 있었던 그런 과거를 엿볼 수 있는데요. 지금은 좀 어려움에 직면해서 좌절하지 않고 어려움을 좀 이렇게 뚫고 나가는 그런 용기 있는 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열심히 일을 해서 성공의 기회를 잡았다고 볼 수 있어요. 해외 출장이나 해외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만약에 받았다면 그 제의를 받아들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뭐 순조로운 타협으로 중용을 지키면서 일과 사랑 그런 면에서도 컨트롤을 잘 하시길 바라고요.
다만 좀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돈에 관련되어 영향을 좀 쉽게 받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신다면 행복한 사랑을 공유하는 걸로 보여지네요. 이제 그 사람과 행복한 사랑을 공유하는 거겠죠. 앞으로 만나게 될 그분과. 상처를 이제 그분은 상처를 치료하는 곳, 의료 관련 장소라든지 아니면 수영장이라든지 아니면 힐링센터 이런 데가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데서 아마 만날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곳 중에 그래도 가장 유력한 장소는 수영장이 아닐까 싶네요. 살이 다 드러나 보여야 되니까. 아니면 상처가 나서 상처를 좀 치료하는 곳이거나 그렇게 보입니다. 의료 관련 장소. 자, 그럼 5번 12월에 만나게 될 그 사람 어디서 만날 수 있을지 여기까지 리딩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길 두 손 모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